자, 안녕, 반가워요. 레근입니다. 자, 제가 오늘 저녁 꿀물로 준비한 게임은 바로 레이시의 옷장이라는 공포 게임을 하나 준비했고요. 게임의 스토리는 레이시는 모든 경우에 가장 적합한 옷을 찾기위해 여러분의 도움이 필요합니다. 옷을 갖춰 입고 레이시와 함께 멋진 순간들을 경험하세요. 라는 스토리를 가지고 있다고 합니다. 자, 그럼 바로 숟가락을 샥 떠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레이시는 오늘 하루도 정말 바쁠 예정이에요. 오전에는 공원에서 열리는 피크닉, 그리고 오후에는 쇼핑을 하러 가야죠. 마지막으로 오늘 밤에는 가장 귀여운 남자와 데이트를 할 거예요. 하지만 한 가지 문제가 있네요. 레이시가 무엇을 입어야 할지 모르겠다고 해요. 레이시가 각 상황에 맞는 가장 귀여운 의상을 입도록 도와줄 수 있나요? 그럼요. 오, 뭐야, 갑자기야. 귀여운 의상. 귀엽다고 하면 아무래도 이런 류가 낫지 않을까. 귀엽다? 아, 이런 어깨뽕? 아, 별로야. 별로야, 별로야. 아, 이거는 귀여운 건 아닌 것 같은데? 그래, 꽃무늬로 가자. 와, 진짜 옷들이 어떻게 어쩜 이렇게 다 별로야? 이거 아니면 핫팬츠 아닐까? 하하, 그래. 핫팬츠로 가자. 운동화. 아, 구두? 아니야, 운동화. 나 운동화 더 좋아. 장신구. 팔찌. 선글이. 오케이. 오! 오! 안경 괜찮은데? 안경에 한번 맞춰봐. 잠깐만, 안경에 한번 맞춰보자, 안경. 아닌데? 안경도 그냥 이건데? <laughs> 안경도 그냥 이거야. 진짜. 아, 와, 이거 뭐야, 이거? 신발 뚫어버리는데, 이거? <laughs> 이거 왜 이래? 공원에서 피크닉. 치마로 가자. 어, 그래. 치마로 가. 됐어. 이게 장신구야? 뭐 더 안 눌린다. 오, 뭐야. 잘했어요. 뭐고, 이거? 어, 뒤에 이거 뭐임? 저기 뒤에 나만 이상한 거 보이는 거야, 이거? 나무 옆에? 왜 저래, 저거. 사랑해, 레이시, 방금. 와, 씨. 이상한데요. 쇼핑몰에서는 수수하게, 그냥. 머리도 그냥 수수하게. 예, 요런 거, 요런 거. 그리고 어차피 쇼핑하러 갈 거잖아. 옷을 사러 가는 거잖아. 어이구. 모시모시. 누구세요?
Lacey, Lacey, did you see my stacks, Lacey?
왜 이래?
I can't wait to meet up, Lacey. I want to
왜 이래, 왜 이래?
have a good time tonight with you, Lacey. Tonight. Bye bye.
Fuck you. 오. Fuck you. Holy shit. Jesus Christ. 저 뒤에 뭐야? 원래 수수하게 가야 돼. 쇼핑몰 가는 거면. 나 상의 다시 고르고 싶은데. 이것도 운동화인데? 이것도 무조건 운동화지. 장신구. <laughs> 선글라스. 왜 이래, 왜 이래. 이상한데? 왜 이래, 왜 이래. 고를 수가 없어. 어? 안경 끼고 싶은데. <laughs> 잘했어요. 아, 안경 끼고 싶다고. <laughs> 여기도 있는 거 아니야, 지금? 여긴 또 안 보여. 제발 도와주세요. 저자가 날 죽이려고 해요. 무서워요. 이번엔 주제도 안 나와, 여기. 이상해. 이건 뭐야. 군밤장수 모자 뭐야, 이거. 좀 내가 봤을 때 밤에 좀 싸워야 될 것 같거든? 싸움 잘하려면 뭐 잡히는 게 없어야 돼. 누구세요? 아, 누구시냐고요? 잡히는 게 없어야 돼. 좀 쌈뽕하게. Fuck you. 누구시냐고요? 좀 쌈뽕하게. Stop it. 제발 그만해.
Lacey, I'm here. I'm here. Did you get my gift, Lacey? Did you like it?
아, 뭐라는지 안 들려. 브금 때문에.
I'm here. Open the door, my darling. Open the door.
문 열어.
Open the fucking door!
Open the fucking door. 내가 봤을 때 좀 세게 나가야 될 수도 있으니까 전투화를 신어주자고. 굽 있는 걸로. 안경 쓴 사람 건드리면 살인미수인 거 알지? 준비 끝. 무슨 짓을 한 거야? 뭔데 이거 왜 이래? 어어. 뭐야, 뭐야. Fuck. Jesus Christ. 뭐야, 왜 이래, 이거. 뭐야, 나도 소름 돋았어. 닭살 돋아.
반갑고. 오케이. 레이시의 몸을 먹어치웠지. 이제 우린 함께 할 수 있어. 영원히 사랑해, 레이시. 뭐야? 6개 중에 하나라고? 어? 그럼 뭐야? 어? 레이시의 죽음 1. 또 있다고? 불러. 첫 번째 걸로만 한번 이렇게. 아예 다 첫 번째 걸로. 그대로 있고. 두 번, 아, 계속 첫 번째로 그냥 계속. 어우. 아, 이거 못 넘기냐 이거? 어차피 다 이거 첫 번째 거 입을 거잖아. 됐어. 오케이. 뭘 어떻게 해야 되는 거지? 마지막. 아, 또 시작이네. 이거 또 시작이야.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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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골라. 아하, 이거. 오, 야, 뭐야. 문 두드리는 거랑 이거 같이 나오니까 무섭다.
I'm here. Open the door, my darling. Open the door. Open the fucking door!
아, 이것도 첫 번째 거 나올 것 같은데? 아, 이거 첫 번째 거다. 아예 안 나가봐야 되나? 어떻게 해야 되는 걸까? 모르겠는데? 뭐가 있을까, 또? 똑같잖아. <clears throat> 뭐지? 죽음 2인데? 또? 뭐야? 아니. 뭐야, 이거. 아, 이거. 아이고. 아이고, 난. <laughs> 아이고, 난. 쇼핑몰. 이번에도 그냥? 아니, 나 궁금하게 군반장수 모자 씌워보고 싶거든? 그게 다른 거였잖아. 군밤장수 모자 써. 그리고 이런 거, 후드티 이런 거. 이런 거 입어. 그러면 되지 않을까? 이러면 될 것 같은데?
Lacey, I'm here. I'm here. Did you get my gift, Lacey, did you like it? I'm here. Open the door, my darling. Open the door.
그래. Fucking door. 선글라스 껴. 어? 도대체 무슨 짓을 한 거야? 안 떴어. 군밤장수 모자 써야 되는 거였나봐. 오! 이런 레이시의 데이트 상대가 레이시를 찾지 못한 것 같네요. 스토커는 따돌렸는데 데이트하는 상대가 나도 못 알아본 거야? 아, 오케이. 안타깝지만 그래도 친한 친구와의 수다로 해결할 수 없는 일은 없겠죠? 레이시가 가장 눈에 띄는 의상을 고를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카페에 모인 사람들 사이에서 친구가 레이시를 쉽게 발견할 수 있어야 할 테니까요. 오케이. 바로 있네, 이렇게. 이런 거 입어야지, 이런 거. 미치겠네. 누구세요? 이렇게 입자, 이렇게. 어우. 사람 크기만한 선물을 문 앞에 두었군요. 받아볼까요? Fuck you. Fuck you. 절대 안 열지. 이렇게 가자. <laughs> 오케이. 고양이 귀까지 이렇게. 잘했어요. 친구 피부색 왜 이럼? 왜 이래? 레이시는 친구로부터 오늘 밤 빨간색 컨셉으로 꾸미는 테마 파티에 초대받았답니다. 레이시가 파티에서 가장 아름다운 빨간 옷을 입은 숙녀가 될 수 있도록 센스 좋은 당신이 도와주세요. 액세서리도 잊지 마세요. 어! 빨강색. 여기 빨강색이 없는데? 그나마 한, 여기 있다. 생겼다. 어? 뭐야? 그대로 가야 되나? 됐다. 어? 어? Fine. 뭐야 이거? 어? 오! 진짜, 이거 엔딩 나올 때마다 닭살 돋아. 오! <laughs> 진짜. 왜 이래, 무서워. 진짜 그러지 마. 뭐야, 어떻게 해? <laughs> 어떻게 해야 돼? 상자 한번 까봐야겠다. 상자 한번 까보는 걸로 가야겠다. 아니, 저장해야 되는데 저장을 안 하네. 일단 군밤장수 모자 쓰는 것까지는 그대로네. 그러면 거기까지 가야 되네. 진엔딩까지 가려면 군밤장수 모자에 이런 거 후드티 입히고 이런 거 입히고 선글라스까지 딱 씌우면 돼, 내가 봤을 때.
Lacey, I'm here. I'm here. Did you get Gift, Lacey. Do you like it? I'm here. Open the door, my darling. Open the door.
아, 진짜 그만 좀 듣고 싶다. 그만 듣고 싶다. 신발도. 선글라스. 됐어. 오, 넘어왔다. 아, 이 풀장착 해야 되네. 저장. 오케이, 됐어. 이런 레이시의 데이트 상대가 이거 그대로 가고, 여기서는 또 뭐 아까처럼 그대로 안 열어. 완전 다 빨강색으로. 잘했어요. 이거 여기다 저장. 빨강색 파티에 초대받았다. 자, 빨강색. 빨리 그냥 준비. 오, 빨리 준비해버려. 그냥 준비 끝. 잘했어요. 떴는데? 여기, 아, 여기가 빨간색 파티하는 거기야? 저장하고. 오! 파티는 정말 대단했습니다. 여러분의 도움 덕분에 완벽한 밤을 보낼 수 있었어요. 오. 그리고 오늘 아침 레이시는 친구의 장례식에 참석해야 한다는 사실을 알게 되었습니다. 레이시가 그 비치에게 마지막 작별 인사를 전할 수 있도록 가장 귀여운 의상을 고르는 걸 도와주세요. 가장 귀여운 의상? 아니 왜 장례식 갔는데 귀여운 의상을. 다 회색이야. 막 이런 거 입고 가, 이런 거. 진짜 막. <laughs> 이런 거 입고 가. 막 곰돌이. <laughs> 막 이런 거, 씨. 아씨, 고양이까지. 잘했어요. 진짜 장난하나. 저장해놓고. 레이시는 장례식장에 일찍 도착했습니다. 남는 시간을 잘 활용하여 방부 처리사가 레이시의 친구의 시신을 꾸미는 것을 도와주세요. 지옥으로의 영원한 여정을 떠날 수 있도록 친구를 아름답게 꾸며주세요. 오! 아, 이상해, 진짜로. 아, 진짜 이상해. 리본까지 풀장착. 아, 왜 이래, 진짜.
가족들은 당신이 선택한 의상을 마음에 들지 않아 하는 것 같습니다. 레이시는 장례식에서 쫓겨나 일찍 집으로 돌아가게 되었습니다. 어? 왜 다시, <laughs> 아니, 좀, 잠시만요. 아, 이거 안 돼요. 안 돼. 아, 이거 어떻게 해. 이거 왜 다시 시작하는 거야? <laughs> 진짜, 제발. <laughs> 아, 진짜. 그러지 마세요. 어? 저기요. 왜요? 준비 끝. 어, 안녕하세요? 혹시 이름이 뭔가요? 레근인데요. 이게 내 이름이야. 어? 레근인데요. 오, 칠 수 있어. 뭐야, 이거. 레근인데요. 준비 끝. 아, 레근 정말 멋진 이름이네요. 마음에 들어요. 누구신데요? <laughs> 응? 더 잘 얘기할 수 있게 음악을 꺼놨어요. 누구시냐고요? 제가 고통받는 모습을 보고 싶지는 않으시죠? 그렇죠? 응? 그렇죠? 어? 종료하지 않으면 전 계속해서 여기에 갇혀있게 될 거예요. 아! 혹시 레이시? 이 망할 게임을 제발 좀 꺼주세요. 레이시네. 레이시가 말하는 거네, 나한테. 제발 게임 좀 하지 말아달라고. 본인 죽는다고. 잘했어요. 사랑해, 레이시. 어? 게임 꺼졌는데? 게임 꺼졌다가 다시 켜졌는데 레이시의 죽음 4 뜨면서 레이시가 이렇게 갇혀버렸다. 다시 시작해도 되나? 선물 한번 까보자. 선물. 어? 여기가 아닌가? 어, 왔다. 선물. 받아볼까요? 네. 어? 문 열렸는데? 아이고, 아이고, 난. 아이고. 세상에 맙소사. 퍽. 오! 레이시 죽음 5. 아, 이렇게 끝나네. 레전드다. 아, 결국 마지막 진엔딩은 레이시가 죽지 않기 위해서 게임을 강제로 꺼버렸는데 다시 또 키니까 플레이어를 경멸하는 눈빛으로 쳐다보고 있는 것 같아요. 재미있었습니다. 여기까지 할게요.